자, 9번 볼게요. 얘 전개식에서 상수항이 45라는 힌트가 나왔습니다. 써볼게. 자, 얘는 x의 마이너스 1승, 자, 얘를 앞에 쓸게요. 편하게. 얘의 10승의 전개식에서 계수는 10cr x의 마이너스 1승에 10 마이너스 r승 곱하기 x의 n승에 r승 이렇게 되죠? 아하, 10cr에 x의 마이너스 10 더하기 r 더하기 nr이 됩니다. 그런데 상수항이 45래요. 상수항이 45. 즉, 요놈이 0이 될 때 얘가 45가 된다는 거거든요. 자, 10cr이 45가 되려면 r값이 얼마여야 돼? 2여야 돼요. 2. 10C2가 45니까 19, 91 나누기 2 해야지 45가 되죠? 네. 그러면 r에다 2를 대입하면 얘가 0이 나온다는 거잖아. 마이너스 10 더하기 2 더하기 2n을 했더니 0이 나옵니다. 2n 빼기 8이 0. 아하, n은 4. 오키도키.